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채널 객가 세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아름답게 보내셨을까요? 날씨가 약간 흐린 듯한 풍경 속에서 하루를 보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시원한 하루였기를 바라봅니다, 여러분. 인생 삶에서 뭔가 가치 있다면 그것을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는 없다고 합니다. 너무 이른 때가 없었다는 거죠. 원하는 대로 사는 것에 늦은 때는 없죠. 언제라도 원할 때 시작하면 됩니다, 여러분. 제약이 없으니까요. 여러분은 할 수 있고 지금 그대로 있을 수도 있겠죠. 인생에는 규칙이 없으니까요. 영화 대사 한번 읊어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식사 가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서울 노원구 동일로 이백삼십칠 다길에 위치하고 있는 돼지네밥상 한식 뷔페로 떠나보겠습니다. 수락산역 사 번 출구에서 사백구십팔 미터 위치하고 있는 돼지네밥상. 자, 수락산역 사 번 출구인데요. 수락산, 아, 참 제 군 시절과도 또 연관이 있는 수락산. <laughs> 아무튼 수락산역 사 번 출구 나오셔서 곧장 직진해 오시다가 우회전해서 다시 좌회전해서 올라가시면 되는데요. 남성 도보걸음으로 대략 한 십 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요? 뭐 그런 느낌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이 수락산 부근 풍경을 또 영상으로 이렇게 담아보는데 감회가 새롭습니다. 예, 근처에서 군생활을 하기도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느낌들이 또 드는 하루였습니다. 쭉 직진해 오는 과정에 뭐 도로 보수 공사하는 분들도 좀 볼 수 있었고요. 어, 동네 풍경이 예, 좀 낯설지 않은 <laughs> 아주 눈에 잘 익은 듯한 뭐 그런 느낌입니다. 요렇게 오셔서 보이셨던 간판에서 우회전해서 다시 내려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동네 골목길에 위치를 하고 있는 돼지네밥상 한식 뷔페. 오늘 상당히 좀 재밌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좀 해보는데요. 여러분과 함께 맛있는 식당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중 점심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골목길대로 오셔서 왼편에 있는 교회 지나셔서 조금만 더 올라가셔서 좌회전하시면 이제 만나십니다. 자, 인테리어 상호 창호 간판 요 건물 왼쪽으로 직진하시면 되는데요. 주중 점심 오전 열 시 삼십 분에서 오후 세 시까지 영업을 하십니다. 마지막 라스트 오더는 두 시 반에 입장을 하셔야 식사가 가능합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가정식 백반뷔페 돼지네 밥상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여름 한정 메뉴로 살얼음 냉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월 삼십일까지 식사 가능하시고요. 한 끼 식사 가격은 팔천 원, 팔천 원에 식사하실 수 있습니다. 토요일과 일요일 안 하는 게 좀 아쉽기는 합니다만, 자, 주중 점심 함께 어떤 구성으로 펼쳐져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이 세 가지가 나와 있더라고요. 어, 상당히 좀 괜찮았습니다. 보통 세 가지면 보리밥 아니면 볶음밥일 텐데요. 아, 일 인 일 접시에 한 시간 제한사항이 약간 좀, 약간 좀 그랬는데, 식사하시는데 뭐 한 시간이면 뭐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요. 자, 백미밥 요렇게 확인하시고요. 흑미 함께 하시는데 왼쪽 편이 볶음밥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예, 볶음밥, 예, 나름 뭐 괜찮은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뭐 보시는 백반집에서 보실 듯한 그런 반찬들이 잘 구성돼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김치가 좀 맛있었고요. 다양한 반찬들이 골고루 준비되어 있으니까 좋아하시는 반찬들 골고루 담아, 담아서 맛있게 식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이 간날 우리의 사랑 제육은 잠시, 어, 휴가를 떠났는지 자리에 없었고요. 돈가스가 그 자리를 대신해 줬습니다. 양배추 샐러드를 지나서 예, 양배추 쌈도 함께 하고요. 오이미역 냉국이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예, 도토리묵도 아주 정갈하게 좀 준비되어 있다고 해야 될까요? 마파두부가 나와 있습니다. 마파두부 또 상당히 매력적인 음식이긴 한데, 아, 어떤 맛일지 궁금하고요. 맨 마지막은 돈가스가, 돈가스가 여러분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국은 콩나물국인데요. 콩나물국인데 아주 뭐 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뭐 해장용으로 딱 그만 아닐까 하는 느낌. 아주 괜찮았습니다. 어제 술 많이 드신 분들은 <laughs> 해장 해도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왼쪽에는 이 라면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 어휴, 오랜만에 보는 가스레인지입니다. 가스레인지에 직접 준비하시면 되고, 뜨거운 물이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바로바로 끓여서 바로 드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져 있는 면이 아주 좋았고요. 깨끗하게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에 오시면은 이제 구월 삼십일까지 드실 수 있는 냉면, 냉면이 냉면 육수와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야, 냉면이 살얼음 냉면 육수가 동동 돌아가면서 움직이고 있는 돼지네 밥상 한식 뷔페 수락산역 사 번 출구에서 사백구십팔 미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계신 동네 분들은 많이 가셨을 듯 하고요. 건너편이나 이 근처에 계시면서도 아직 이곳 위치를 확인하지 못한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고요. 지나가시는 길에 한번 들리셔서 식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식당 앞에 주차 공간이 좀 많지 않아서 공용 주차장이나 어, 지하철, 공공 어, 버스나 이런 것들을 좀 이용하시고 오셔서 식사를 하셔야 될 듯 합니다. 집밥 같은 분위기에서 식사하시는데 아주 뭐 괜찮았고요. 사장님도 아주 깨끗한 매장 관리하시고 서비스 태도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돼지네 밥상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노원 수락산역 부근에 있는 돼지네 밥상에 나와 있습니다. 돼지네 밥상. 열세 가지 이상의 다양한 메뉴, 여름에는 또 냉면이 무료로 지속적으로 서비스가 되는 곳이라고 그래서 한번 와봤는데요. 야, 뭐 푸짐합니다. 밥이 세 가지 종류인데 볶음밥, 볶음밥까지 있네요. 일단 음, 식사 전 샐러드부터 잊지 않으셨죠? 네. 이게 위치가 동네 오기에 하고 있어서 음, 주민분들한테 뭐 인기가 많지 않을까 싶은데요. 알고 계신 분들은 뭐 꾸준하게 오셔갖고 식사하실 듯 합니다. 그래서 음. 음. 어, 맛있어요.
여기 말고 공사장 앞에서 식당 하나 있어. 앞에. 거기 갔다? 안 되면 안 갔는데.
야, 콩나물국 아주 시원합니다. <laughs> 양배추수가 위에 그렇게 좋다고 하죠. 음, 카베진이라고 하는 뭐 저기 그것도 있으니까. 아보카도도 살짝 한번 먹어볼까요?
공사장 이름이 정삼.
예, 뭐 그냥 그렇습니다. 제 입맛에. 음.
그 아저씨들 다 같이 먹으면
주변에 계신 분들은 꽤 올 것 같습니다. 가격이 팔천 원이면 뭐 상당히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오전 열 시 반에서 <clears throat> 오후 두 시까지인가요? 네. 주중 식사하실 수 있으니까. 음. 저녁에도 하는지 한번 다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직 여름철이라 냉면을 먹을 수가 있네요. 육수 맛 한번 볼까요? 음, 오, 괜찮은데요. 이거 몇 그릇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음, 음. 어. 음, 좋아요. 아주 뭐 맛있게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돼지네밥상. 수락산역 부근에 계신 분들은 한번 오셔서 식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노원구 상계동 수락산역 부근에 위치한 돼지네밥상 함께 해봤습니다. 집밥 같은 편안함에 푸짐한 메뉴 구성이 좀 돋보였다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계속해서 많은 분들 들어오셔서 식사하는 모습들이 상당히 정감스러운 곳이었다, 뭐 그런 느낌입니다. 동네 골목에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원산지 확인도 하고요. 자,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